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강다경 플래너입니다. 빌라 구입하실 때 집값 떨어질까봐 구입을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역세권, 학세권 입지는 절대 실패하지 않으시리라 자부합니다. 오늘은 경강선 곤지암역 도보 7분, 초중고 도보 10분으로 입지가 굉장히 좋은 신축 빌라를 안내해 드릴 거예요. 바로 인근에 힐스테이트, 풍경채, 아이파크 등등 브랜드 아파트 1,500세대가 지어지고 있고요. 역세권 개발 사업으로 굉장히 입지가 훌륭해질 전망이라 기대 가치가 상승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분양가 실입주금은 준공전 대출 감정 중이라 제가 영상에선 안내하기가 좀 어렵고요. 전화문의 꼭 부탁드릴게요. 총 6개 동 중에 3개 동 24세대가 완공되어서 분양 시작했고요. 전용은 22평, 실사용 면적 34평에 굉장히 실내가 넓어요. 또한 호불호 없는 차분한 인테리어라서요. 모든 연령대가 좋아하실 만한 디자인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역도 가깝지만 서울 다양한 방면으로 다니는 광역버스 또한 도보 7분 거리에 있거든요. 서울권 대중교통 이용하셔야 되는 분들한테 정말 괜찮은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디자인은 어떤지 저와 함께 살펴보실게요. 가시죠. 전실의 모습인데요. 예쁜 조명이 있어서 그런가 분위기가 굉장히 아늑합니다. 그리고 신발장도요, 양쪽에 총 6칸이나 들어가 있어요. 수납도 아주 우수하고요. 그리고 중문도 이렇게 간살도어 디자인으로 넣어서 감각적으로 느껴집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양쪽에 서브룸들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이 안쪽에 있습니다. 와, 여기 거실 사이즈가 4m 60, 4m 50 이렇게 아주 여유로워요. 지금은 4인용 소파를 뒀지만 기역자 형태의 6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여유롭게 둘 수 있는 면적이고요. 천정에는 실링팬도 들어가 있고 에어컨, 그리고 조명도 다운라이트 방식으로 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창호 기준으로는 남서향으로 채광도 아주 좋고요. 아트월 디자인이 굉장히 좀 차분하면서 고급스러워요. 템바보드로 이렇게 좀 짙은 톤으로 하셨는데 모든 연령대가 좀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지고 계신 TV들 사이즈에 관계없이 자유롭게 거실 수 있는 장점도 있네요. 그리고 거실 옆쪽에 보시면 이런 공간들이 좀 남아요. 이런 데다가 홈바라든지 책장이라든지 거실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가구들을 조금 더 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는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의 전체적인 동선은 11자 구조예요. 그리고 앞쪽에 간단하게 식탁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가 제작되어 있는데 앞쪽에 개수대나 인덕션이 없기 때문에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분양 사무실은 거실이 좀 넓게 보이기 위해서 소파를 좀 뒤로 당겼는데요. 여기다가 6인용 또는 8인용 식탁까지 두시고 의자 놓고 사용하셔도 거실이 워낙 크기 때문에 하나 좁지가 않아요. 그리고 냉장고도 이 측면 쪽에다가 냉장고 박스 다 예쁘게 짜놨어요. 요거는 DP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쪽에 메인 주방 보여드릴 건데요. 자, 아일랜드 아래쪽으로는 광파 오븐 자리랑 밥솥 자리 숨겨놨어요. 깔끔하게 보관하시고, 그 다음에 요 좌측도 조리 공간이 꽤 넓어서 씻고 조리하시는데 좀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인덕션은 이 제일 우측에 지금 배치를 해놨어요. 후드도 하츠 화이트 톤으로 해서 색감 맞춰가지고 예쁘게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용도실인데요. 아직 시공 전인데 여기 이제 수도 배관이 나와 있잖아요. 여기다가 보조 주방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냄새나는 요리라든지 간단한 그런 애벌빨래라든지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고요. 세탁기 건조기는 여기다가 배치하실 수 있도록 자리를 확보해 드릴 겁니다. 자, 이번에는 마스터룸 보여드릴게요. 자, 마스터룸의 구성도요, 아주 실용적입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침실과 용량이 큰 드레스룸, 그리고 예쁜 부부 욕실까지 마련되어 있는데요. 제가 방의 사이즈를 먼저 좀 측정해 볼게요. 벽면의 길이는 3m 70이고요. 방의 폭은 지금 2m 90, 거의 3m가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큰 침대에 놓으시고 정면에 TV 정도 두시면 아주 예쁜 사이즈의 방입니다. 위쪽에 에어컨 되어 있고요. 수납을 조금 잘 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드레스룸이 굉장히 길쭉하게 실용적으로 잘 빠졌어요. 여기 콘센트도 해놨기 때문에 화장대 또는 스타일러 놓고 쓰실 만한 자리 확보해 놨고요. 이렇게 데일리 옷 수납하는데 부족하지 않게끔 시스템장 다 되어 있고, 또 옷 수납하실 때 통풍도 중요하잖아요. 환기창도 커가지고 습기 걱정도 내려놓으셔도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부부 욕실인데요. 아직 거울은 부착 전이에요. 이렇게 포인트로 원목 색감의 수건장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선반이나 그 다음에 세면대, 그리고 샤워 공간은 조금 여유로운데 여기다 샤워기를 이렇게 거치를 해놨어요. 사이즈가 그렇게 좀 크지는 않아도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용 욕실이에요. 보시면 이런 손잡이 같은 것도 굉장히 예뻐요. 셀렉을 좀 이렇게 색감 맞춰서 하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조명이 나오는 예쁜 거울 들어가 있고요. 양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안쪽에 샤워 공간 아주 여유롭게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 환기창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괜찮을 것 같네요. 여기 환기창까지 아주 세심하게 다 빠뜨리지 않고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중간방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움푹 들어간 공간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선반을 달고 도어를 달아가지고 붙박이장을 해드릴 거예요. 침실로 쓰실 수 있는 공간만 제가 확인해 볼게요. 벽면의 길이는 3m 20이고요. 방폭은 2m 67이에요. 거의 2m 70에 가깝거든요. 침대라든지 책상이라든지 책꽂이까지 여유롭게 두실 수 있는 면적입니다. 에어컨도 되어 있어요. 여기 4인 가족, 5인 가족까지는 무난하게 거주가 가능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마지막 방인데요. 사이즈는 2m 57 나오고요. 그리고 방의 길이는 3m 20 정도 나와요. 약간 아까보다 폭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이렇게 길쭉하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는 건 오히려 더 좋아요. 그리고 천정에 에어컨 되어 있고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실내 내부 공간은 다 확인해 봤고요. 아직 주차장이 마감이 전인데 그래도 살펴보실 수 있도록 내려가서 확인해 볼게요. 여기는 이제 막 분양을 시작한 아주 따끈따끈한 현장이다 보니까 아직 도로라든지 기반시설이 정돈되긴 전인 모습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위치가 너무 좋다 보니까 많이들 찾아오시고 있는 현장이니까 꼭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차 같은 경우는 필로티와 야외형 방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세대당 한 대씩은 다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부 면적도 넓기 때문에 세대당 한 대 추가 주차가 더 가능하다고 해서 차량이 두 대이신 가정도 충분히 소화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모든 곳들을 살펴봤습니다. 학교도 가깝고 역도 가깝고 서울권 대중교통 아주 편리한 위치의 신축빌라 안내드렸습니다. 좀 더 다양한 매물이 궁금하시다고 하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